베드로전서 <clears throat> 1장 1절부터 12절인데요. 제가 이렇게 쭉 보니까 오늘 9절까지 읽으면 되겠습니다. 9절까지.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9절까지 한번 읽겠는데요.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된 것이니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께서 너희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한동안 베드로 전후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베드로 전서는요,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로 핍박받고 있던 성도들에게 보낸 그런 격려의 편지입니다. 네로 황제 때 참 많은 핍박이 있지 않았어요? 그때 자신들의 소유를 뺏기는 건 물론이고요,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매맞고 감옥에 갇히고 사자굴에 던져져서 순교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의 성도들은 그 핍박을 피해서 이 소아시아 지역으로 각각 흩어져 가지고 오늘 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흩어진 나그네가 됐어요. 1절에서 보면 본도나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지금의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 지역. 이런 지역에 흩어져서 참 힘들게 고난 가운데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 전서는요, 한마디로 말하면 성도들의 고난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고난 중에 있는 성도가 그 고난을 어떻게 대할 것이냐, 어떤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되는 건가, 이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요, 누구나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삶에 고난만 있지는 않을 텐데 그 어려움의 시간만 있는 것 같고요. 꼭 그 고난의 비중이 더 커 보이는 것은 그만큼 힘들기 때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좋은 것은 쉽게 잊혀지고요, 나쁜 것은 오래 기억되고 더 부풀려지는 것 같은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고난은 누구에게나 있는 거예요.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수고하고 땀 흘리고 그리고 또 그 어떤 고난 가운데 맞닥뜨리는 것, 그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믿는 자에게는 또 다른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 믿기 때문에 그 믿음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다가오는 그런 고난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믿는 자의 고난은 늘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요, 믿음을 지키는 일은 지금 내 삶 속에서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그런 싸움이 있었고 지금도 그런 싸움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힘쓸 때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믿는 자에게는 누구나 시험이 있고 연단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키면서 사는 것은요, 저절로 되지 않아요. 가만히 있는다고 현상 유지되지 않습니다. 늘 현재형이에요. 지금 내가 바로 서 있어야 되고 지금 내가 영적인 싸움을 싸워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고난은 어떻게 하면 어떨 때는 피할 수도 있어요. 세상에서의 요행은 요행을 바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믿음을 지키는 것은요, 피할 수 없어요. 늘 내 가까이에서 내가 싸워나가야 될 그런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이 있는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그 아쉬움과 후회보다는요, 나에게 이 고난을 내가 어떻게 이겨야 되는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이걸 놓고 고민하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 어떤 생각에 사로잡힙니까? 원망하는 마음이 생겨요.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하필이면 난가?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저 사람들보다 못한 게 뭔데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바로 그런 마음들이 나를 붙잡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후회하는 마음이 또 생깁니다. 내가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내 선택을 후회하고 내 행동을 후회하면서 괴로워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보세요. 그런 생각에 붙들려 있을 때 그게 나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그게 나를 1.1획이나 바꿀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런 생각에 붙들려 있을 때 어떻습니까? 내가 더 침잠에 들어가요. 가라앉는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내게 있는 노력과 의욕을 꺾어버리고요, 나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생각에 나를 쉽게 내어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내 마음과 상황을 바꾸지 못하는 그것을 내 속에 받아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오래 놔두면 놔둘수록요, 절대 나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것 자체가 시험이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왜가 아니라 어떻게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 고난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다룰 것이냐, 어떻게 이겨야 되겠는가, 하나님의 뜻은 과연 뭔가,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바로 이 생각으로 빨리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과 어려움을 대할 때 우리가 자세를 바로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로 해야 돼요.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거나 원망하거나 자책하지 말고요. 그 고난의 터널을 잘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는 자의 고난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먼저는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고난받는 나는요, 그냥 고난받는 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1절에서 고난당한 성도들이 곳곳에 흩어져 살았다고 그랬어요. 흩어진 나그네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나그네는 어떤 존재인가? 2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바 된 사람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신 바 됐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그런 고난을 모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난당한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누구도 내 마음을 알 수 없어, 이해해주지 않아, 나는 혼자야 라고 하는 영적인 외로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내 상황뿐 아니라 내 마음의 깊은 생각까지 다 알고 계세요. 심지어 내가 보기 싫어서 덮어두고 있는 그 마음까지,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미처 의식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께서 아신다, 나를 아신다, 이게 얼마나 힘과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뭐 대단한 게 아니어도요, 내가 네 마음 다 안다. 내가 너를 다 보고 있어. 너와 함께하고 있어. 이 말씀 한마디가 우리에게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몰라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실 때 우리 마음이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은 그런 뜻도 돼요. 그 고난은 하나님의 주관과 범주 안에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관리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다. 이런 뜻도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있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라고 말씀합니까? 흩어진 나그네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고난을 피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났을 때 그 사람은 마치 실패한 사람같이 보입니다. 흩어져서 정처 없이 떠도는 그 불황자 같은 삶을 살 때 불쌍한 사람들 같이 보여요. 그런데 역설은 어디 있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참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내가 병들었거나 건강하거나, 내가 지식이 있거나 지식이 없거나, 내가 고난을 당하거나 평안 가운데 있거나 변하지 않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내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건 변할 수 없어요. 누구도 그건 빼앗을 수 없습니다. 비록 내 재산을 다 빼앗아 가고요, 내 육신을 때리고 가두고 구속할 수는 있을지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 사실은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마음은 누구도 빼앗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요, 핍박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자굴에 들어가면서도 비록 그 순간에 그 죽음의 고통, 그 사자에게 찢겨나가는 그 고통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있을지언정 그 죽음에 대한 결과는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셔서 부르셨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다. 여러분, 이 확실한 믿음이 우리를 모든 고난에서 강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만큼 분명하고 확실한 게 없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서 43장 1절 말씀입니다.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두 가지 이름으로 부르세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두 가지 이름이에요. 여러분, 야곱은 어떤 뜻입니까? 인간 야곱이거든요. 지극히 인간적인 이름이 야곱이에요. 속이는 자입니다. 어떻게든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모습의 이름이 바로 야곱이에요. 이스라엘은 뭡니까? 이스라엘. 그 야곱이 변한 후에 주신 말씀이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변한 뒤에 이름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야곱으로도 부르시고 이스라엘로도 부르시는가? 왜 두 가지 이름을 다 부르시는가? 내가 야곱일 때든 변해서 이스라엘이 됐을 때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너를 창조하시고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너를 구속하셨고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분명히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상황이 지금보다 더 안 좋아져도요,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변할 수 없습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나아져도요, 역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변하는 상황을 보지 마시고 변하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변하지 않는 믿음이 나를 어떤 상황에서도 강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그냥 고난받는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고요. 또 하나, 이 고난은 어떻습니까? 나를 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강하게 하는 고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6절 말씀에서 보시면 이 고난은 뭡니까? 일시적인 고난이에요. 그것 때문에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뭡니까? 그 고난을 통해서 나는 뭐예요? 더 귀한 믿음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믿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연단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연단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하나는 나를 정결하게 하고요, 또 하나는 나를 강하게 하는 겁니다. 마치 불 속에서 그 연단을 통해서 순도 높은 금을 얻는 것처럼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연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순간부터요, 내 삶에 잔뜩 끼어버린 그런 불순물 같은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관심을 두고 살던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나에게 그런 것들을 걸러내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 나에게 정말 무엇이 중요한가를 깨닫게 하고요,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그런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좀 더 하나님 앞에 겸비된 모습으로 서게 하는 것, 바로 그게 믿는 자의 고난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연단은 뭡니까? 우리의 믿음을 더 단단하게 합니다. 더 강하게 만들어요. 그걸 믿기 때문에 성도는 고난 속에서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서 더 강하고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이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힘들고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어려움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받는 어려움은요, 나를 더 단단하게 하고 나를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우리가 기도할 텐데, 이 고난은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에게 산 소망을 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산 소망을 준다. 고난 중에 산 소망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산 소망의 근거는 뭡니까? 그러니까 고난이 없어져서 소망이 생긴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나에게 좋은 길이 열렸기 때문에 나에게 소망이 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소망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말씀에서 얘기하는 산 소망의 기준은 뭡니까? 3절을 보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통한 산 소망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얻게 된 산 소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천국 백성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살아있는 소망이다 그랬어요. 산 소망이다 이렇게 표현한 건 뭡니까? 소망 자체가 살아 움직이는 거예요. 살아서 활력 있게 움직이고 어떤 그 능동적인 소망이 있잖아요. 바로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적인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겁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막 그런 어떤 문제들을 막 공격해가지고 상쇄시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박해를 초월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적극적인 소망이에요. 하루하루 좀 더 적극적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면서 살게 하는 그런 소망, 그걸 살아있는 소망, 산 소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속에서 살아가지만, 어떤 어려움 속에 내가 살아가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마음 중심에 이 살아있는 이 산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겨우겨우 달래가면서 살아가는 그 정도의 소망이 아니에요. 나를 무기력하게 짓누르는 그 모든 것들을 공격하면서 이기도록 하는, 여러분, 그런 산 소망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의지할 때 나타납니다. 또 그 소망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유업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유업이 뭐예요? 유업이. 4절 보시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유업이다 그랬습니다. 하늘에 간직한 유업이에요. 하늘에 간직하는 유업. 여기서 유업은요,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유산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해서 내가 수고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부모 덕에 그냥 은혜로 받는 그 유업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을 하늘 유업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오는 크고 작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 더 단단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이 있지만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고난은 내 믿음을 더 강하게 하고 나를 정결하게 합니다. 고난은 나에게 살아있는 소망을 줍니다. 여러분, 그래서 고난 당하는 자는 슬퍼하고 우울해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기뻐하면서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기도하실 때 내 삶에 어떤 문제를 놓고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아직도 붙들고 있는 그 어떤 고난을 놓고 기도하실 때 오늘 이 말씀을 놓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산 소망을 주시옵소서. 그 공격들을 이기는 공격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더 강하고 정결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길 만한 힘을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이 말씀을 놓고 한번 방금 드린 말씀처럼 오늘 말씀을 놓고 우리 한번 기도할 때 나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나에게 어떤 고난 가운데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 왜가 아니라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되겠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 고난을 어떻게 다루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 나에게 좀 그런 지혜를 좀 주세요. 그런 믿음을 좀 주세요. 우리 한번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